안녕하세요. 뿌띠 북토크입니다. 오늘 하루도 나 자신을 잘 돌보고 계신가요? 나의 몸과 마음의 상태는 어떤지, 나의 감정, 그리고 그 안에 숨겨진 욕구는 어떤지 잘 살펴보세요. 오늘의 책 소개할게요. 지금 사랑한다고 말하세요. 인정의 말들 2. 나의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인정을 받고 싶었습니다. 인정의 결핍이 있으니 극단주의자가 되어버렸습니다. 증상의 첫 번째는 누가 인정을 하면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어릴 때 칭찬을 받아본 적이 없으니까 인정을 해줘도 스스로 받아들이질 못합니다. 그리고 나를 모르는 사람이 칭찬하는 것을 칭찬이라고 생각을 안 합니다. 강연 너무 좋았습니다 라는 피드백을 받으면 그대로 받아들이고 고맙습니다 하면 되는데 속으로 저 마음 언제 변할지 몰라 하고 의심합니다. 내 안에 내가 나에게 말을 겁니다. 꼭 이럴 때 안 좋은 일이 생겨 조심해 이렇게요. 그러니 삶에 축제가 없습니다. 인생을 계속 주의하고 경계하고 겸손해하며 삽니다. 나의 시간에 대한 인정이 없으니 인생이 억울합니다. 제가 그것을 인식하고부터 나에게 오는 칭찬을 고맙게 받자고 다짐했습니다. 안 그러면 나의 아이들이랑 후배, 배우자에게까지 엄한 선생님처럼 되어버릴 테니까요. 인정하지 못한 자가 인정할 수 없는 법이니까요. 나 자신이 내게 했듯이 똑같이 하려 들 테니까요. 어쩌면 우리는 신에게 원했던 것을 인간에게 원하거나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받아야 할 것을 다른 사람에게 받으려고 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한 번은 자신의 딸이 걱정이라며 상담을 요청하신 어머님이 계셨습니다. 딸은 심성이 착해서 자기 일이 있는데도 주변 친구들을 돕는 일에 시간을 먼저 쓴다고 합니다. 게다가 자신이 도움이 필요한 순간에는 도움을 요청하지 못하고 혼자서 전전긍긍한다고 말이죠. 그런 딸의 모습을 보면 속상하고 또 젊은 시절 본인의 모습이 떠올라 더 마음이 아프다는 말씀이셨습니다. 부모는 그런 것 같습니다. 자신을 닮은 자녀를 보는 마음이 흐뭇하고 기뻐야 할 것 같은데 보통은 안쓰럽고 답답하고 교정해주고 싶어 합니다. 어머님은 딸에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내가 친구들을 돕는 건 좋아. 더불어 사는 사회니까. 그런데 정작 너는 왜 도움을 받지 못하니? 엄마가 살아온 세월을 돌아보니 그건 결코 좋은 건 아닌 것 같아. 서로 도움을 주고받을 수 있는 관계를 형성하면 좋겠어. 일방적으로 내가 돕는 관계는 장기적으로 좋지 않아.
어머님의 말씀도 옳고 그렇다고 한 번에 성향이 바뀌지 않는 딸의 입장도 이해가 갔습니다. 저는 어머니께 장기적인 인생의 길에서 바라볼 땐 달리 보일 것이라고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세상에는 머리가 영리하고 계산이 빨라 필요한 것을 얼른 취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반면 셈이 느리고 늘 손해를 보는 것 같은 사람도 있습니다. 영화 쿵푸 팬더를 보면 쿵푸의 비법은 호랑이나 원숭이 같은 기술이 좋은 친구들이 아닌 조금 느리고 무뎌 보이는 꾀부리거나 쉽게 취하려고 하지 않는 팬더에게 전수됩니다. 약간은 둔하고 부족하고 느려 보이는 자녀를 바라보는 양육자의 마음은 너무도 안타까울 것입니다. 과거에 자신이 그런 모습이었다면 더더욱이요. 그러나 중장기적으로는 그런 자녀가 잘 될 확률이 높습니다. 삶의 비밀을 전공법으로 체득하는 중이니까요. 여우처럼 토끼처럼 꾀를 내고 재빠르게 자신의 이득을 취하지 못한다 해도 그런 자녀를 뒤에서 믿고 지켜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엄마는 너의 이런 모습이 정말 자랑스럽고 대견해 라고 말해주셨으면 합니다. 너 잘하고 있어 라는 말보다 너 참 멋진 사람이야 라는 말로 아이의 자존심감을 올려주세요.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자녀에게 인정해주는 말을 자주 하고 계신가요? 자녀를 어떤 눈으로 어떤 시선으로 바라보고 계신지 궁금해요. 내가 자녀를 볼 때 너무 사랑스럽고 자랑스럽고 대견할지 아니면 답답하고 고쳐주고 싶은 마음이 큰지 돌아보세요. 그리고 자녀에게 어떤 답답하고 고쳐주고 싶은 부분이 있다면 그건 바로 내가 나에게서 고치고 싶은 그런 모습이라는 것, 그걸 아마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그렇거든요. 저희 불만족스럽고 감추고 싶은 그런 부분을 내 아이에게서 보곤 한답니다. 그러면 아이에게 화를 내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나 자신에게 화를 내고 있는 거예요. 아이가 잘못한 것이 없는데도 아이에게 뭐라고 하고 있는 저를 볼 때마다 아주 부끄럽고 반성이 되는데요. 참 가족이란 그런 것 같아요. 나의 보이고 싶지 않은 부분을 남편이나 자녀를 통해서 보게 되고 그런 부분 때문에 화도 내고 감정이 상하는 경우가 종종 있고요.
그래서 가까운 관계일수록 관계를 유지하는 게 정말 힘든 것이구나. 이런 것을 자주 느끼고 있답니다. 아이나 남편을 통해서 보여준 나의 모습에 화가 나는 것처럼요. 내가 나의 단점까지도 다 수용하고 사랑해 줄 수 있을 때 내가 타인에게 너그러워질 수 있는 거구나. 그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았답니다. 자녀를 믿고 지켜봐 줄 수 있는 그런 부모가 되고 싶어요. 그 길이 쉽지 않아서 오늘도 노력하고 있고요. 아마 제 유튜브를 듣는 여러분도 같은 노력을 하고 계실 거라고 믿습니다. 오늘은 나에게, 자녀에게 참 멋진 사람이라고 감탄해 주세요. 감탄을 하게 되면 그 상대방도 감동을 할 거고요. 자존심감이 쑥쑥 올라갈 거랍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충만하게 보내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